Safety door lock에는 두 가지 종류의 출력이 있습니다. 하나는 안전 출력이고 다른 하나는 보조 출력입니다. 안전 출력은 safety controller 혹은 safety PLC와 연결합니다. 보조 출력은 일반 PLC와 연결합니다. 테스트에 사용한 제품은 SFDL2-S6A-M20입니다. Release key가 표시 위치까지 완전히 돌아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도어가 열린 상태이므로 도어 모니터와 lock 모니터가 on되어 있습니다. 도어가 닫히면 도어 모니터가 off되고 lock 모니터는 on 상태를 유지합니다. 도어가 잠기면 안전 출력이 on됩니다.